Somebody somewhere in the heat of the night.
예, 올해는 사회창안대회를 익산의 숨은 보물을 찾아라라는 주제를 가지고 희망연대에서 하게 되었습니다. 숨은 보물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다 알고 있는 뭐 익산의 대표적인 뭐 자랑거리들, 미륵산이라든가 이런 것이 아니라 잘 알려져 있지는 않지만은 우리 주위에서 아, 이건 보물 같다 하는 그런 느낌이 들 수 있는 것들, 물론 개인적인 느낌이겠지만 그런 것들을 좀 찾아내서 발굴해낸다라면 이웃에 대한 소중함, 그동안 느껴보지 못했던 우리 주위에 대한 아름다움을 같이 나눌 수 있지 않겠는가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익산의 숨은 보물들을 찾아내면서 우리가 그동안 이웃에 대해서 관심을 더 가져야겠다라는 생각뿐만 아니라 또 그것을 이웃들과 함께 공유할 수 있는 익산의 정말 숨은 보물을 한번 찾아보는 시간들을 가져본다라면 정말 재미있겠다 하는 생각들을 했거든요. 처음에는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하지 않으면 어떨까 고민을 했는데 그래도 다행히 142개라고 하는 많은 분들의 숨은 보물들을 올려주셨어요. 물론 이제 그 내용들이 워낙 다양해서 보는 분에 따라서는 이게 보물이야? 할 수도 있겠지만은 저희가 그걸 조사하는 과정 속에서 정말로 이건 정말 같이 나누었으면 좋겠다, 공유했으면 좋겠다, 정말 숨어있는 보물이구나 하는 생각들이 드는 것들이 있어서 너무도 기쁘고 좋았습니다. 30선을 뽑았고 또 그 중에서 7선 7개는 본선까지 올라가가지고 그 안에서 또 우리가 같이 나눌 수 있는 것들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익산에서 태어나서 자란 김슬아라고 합니다. 제가 이번에 제안하는 내용은 춘포역에 관해서인데요. 익산은 철도의 도시라고 보통 말을 하지요. 그런 만큼 저도 어릴 적부터 기차를 많이 타왔어요. 이번에 KTX 정차역도 되고 그만큼 빠름을 추구하고 편리해진 것도 사실인데요. 그와 반대로 느림과 과거를 의미하는 역도 있다는 것을 익산 사람들이 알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에서 이 idea를 제안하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부송동에 살고 있는 아이 둘을 키우고 있는 엄마예요. 제가 북부시장에서 대나무 공예가로 활동하시는 오마탁 선생님의 작품을 보기까지는 iksan에 살면서 한 십몇 년의 시간이 지난 다음에 볼 수 있었어요. 우리 조상들의 생활의 지혜, 지금은 플라스틱이며 유리며 비닐봉지들이 그 자리를 차지하고 있지만 그분의 손과 그 작품들을 보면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우리의 생활의 한쪽에서 열심히 우리 문화를 알리고 계시는 그분들에게 힘이 될 수 있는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iksan의 숨은 보물에 iksan 고전독서회를 제안한 이윤경입니다. 제가 고등학교 1학년, 2학년 2년 동안 고전독서회를 활동한 학생으로서 iksan의 보물에 저희 고전독서회를 내놓게 되었습니다. 45년 동안 긴 세월 동안에 고등학생들이 직접 참여를 해서 토론을 하고 고전의 중요성에 대해서 많이 생각하게 되는 그런 활동인데요. 정말 흔치 않게 고등학생들이 직접 주체가 되어서 그런 순수 문학 동아리로 45년 동안 깊은 명맥을 가지고 유지해온 그런 역사가 있는 만큼 진정한 iksan의 숨은 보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인하동에 사는 손은정입니다. 바투는 영상을 통해서 자신과 지역사회를 발전시키는 시민들의 모임이에요. 이 모임은 전북 지역에서 최초로 시민들이 모여서 만든 영상 모임이고요. 전국에서 가장 활동 잘하기로 소문난 모임입니다. 고비용이 이제 들어가는 영상 제작 분야에서 지역사회 NGO 및 공익 관련 기관이나 단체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을 주고 있고요. 그 영상 제작을 통해서 또 iksan이 발전하는 데에 한층 더 발전할 수 있도록 기여하는 데 큰 공을 세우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 영상 바투는 iksan 지역의 숨은 보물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전주에 살고 있는 이종근입니다. iksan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서 이번에 iksan의 독립운동 사적지 17곳을 출품하게 됐습니다. 우리 관심 속에서 사라져가고 있고 또 관심도 갖지 않고 있는데 그것을 찾아서 해야 되겠다 싶어서 숨은 보물로 이렇게 내놓게 됐습니다.
시대의 흐름 속에서요, 우리의 소중한 정신들을 잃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물질로 가는데 그 독립운동가들의 후손들이라든가 사실 우리 주위에 있는 독립운동 유적지들이 방치되거나 무관심으로 인해서 문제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걸 환기시키고자 기념지 표석이라든가 투어 그리고 묘비 정비사업 등 사업을 잘 추진할 수 있도록 기획안을 내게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여행과 책 읽기를 좋아하는 iksan 토박이 박경희입니다. 제가 이곳을 처음 알게 된 것은 고등학교 때 체력장을 통해서 알게 됐는데 울창한 숲과 그 한하운 보리피를 지은 시비가 있어서 굉장히 인상이 깊었어요. 그래서 그 식물원처럼 많은 사람들이 거길 갔으면 좋겠다고 해서 좀 알리고 싶었는데 알고 보니까 이곳이 전국 최초의 5년제 관립 학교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저도 몰랐었고 아마 익산의 많은 분들이 이런 사실을 몰랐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한번 응모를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이 학교가 어느 곳인지 한번 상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iksan 영등동에 살고 있는 서정수라고 합니다. 이제 덕양정 일몰이 상당히 유명해져 가지고 많이 아시지만 가깝지만 먼 곳이어서 사람들이 잘 못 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더 발굴해보고 또 가서 직접 보면서 그 앞에서 금강을 바라보니까 상당히 멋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보물로 발굴하게 됐고요. 또 최북단 녹차밭은 전라남도의 보성에 녹차밭이 많이 있잖아요. 근데 현재 지금 전라북도에 유명한 <clears throat> 그런 녹차밭은 없는데 이번에 갔다가 좀 뜻깊게 보게 되어서 가족들과 같이 가고 또 차 문화를 위해서 괜찮은 곳이라 생각되어서 한번 찾아보게 돼서 보물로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제3회 iksan 사회창안대회 익산의 숨은 보물을 찾아라 최종 발표대회가 7월 20일 수요일 저녁 7시 영등도서관 시청각실에서 진행됩니다. 숨은 보물 7선 제안자들이 파워포인트로 자신의 idea를 발표하고 시민심사위원과 전문심사위원이 심사를 함께 진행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분의 제안이 가장 마음에 와닿으세요? 7월 20일 수요일 저녁 7시 일곱 빛깔의 숨은 보물이 여러분들을 찾아옵니다. iksan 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